네, 여러분은 지금 선우희성 작가님과 함께하고 있는 당신 책 작가 인터뷰 편 보고 듣고 계십니다. 자, 이렇게 많은 명사분들 만났는데 그중에서 한 두 분 정도만 꼽아주신다면
추리기 힘드시겠지만.
네.
네.
뭐 제가 추린다고 하면 기준은 제가 이 책을 사실 지금도 가끔씩 읽거든요.
네네.
제 인생의 바이블처럼 힘들 때마다 꺼내보는데 그 이유가 어떻게 보면 정말 엄청난 경험들을 했던 멘토분들이고 또 내공들이 있고 한마디 한마디 교훈으로 삼을 분들의 말들이기 때문에 제가 쓴 글이면 사실 그렇게 감히 말을 못하겠는데 제가 인터뷰를 해서 쓴 글들이기 때문에 그분들의 말을 좀 다시 보고요.
와우. 네.
그런 측면에서 지금도 가장 대표적으로 보고 있는 게 이제 노희경 작가님이랑 그 차승재 대표님의 글을 좀 제가 좀 많이 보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노희경 작가님 뭐 글은 사실 좀 제가 회사를 다니면서도 계속 생각을 하는데 어떤 직업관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했었어요.
네.
본인이 왜 제가 알기로 회사를 다녔던 걸로 알고 있는데 작가로 전향하게 된 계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었었고 본인이 어떤 측면에서 작가라는 직업을 선택을 과감히 할 수 있었는지에 대한 어떤 직업관에 대한 얘기를 했었어요.
네.
그래서 뭐 저희들한테 일단 세상에 해가 되지 않는 직업이 되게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했었고 만약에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되게 좋은 직장이라고 생각하고 다니고 사회적으로 좋은 직장이라고 인정을 받더라도 뭐 알게 모르게 만약에 사람들한테 조금이라도 아픔을 주거나 그런 곳이 된다면 그런 건 하지 말아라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약간 그리고 거기에다가 약간 꿈 같은 말일지도 모르겠지만 본인이 즐거울 수 있는 일을 선택하라는 말을 했었거든요.
그 부분이 가장 작가님과 좀 맞닿아 있는 부분 아니었을까 싶어요.
네, 그래서 되게 평범한 말일 수 있는데 제가 예를 들면 회사에서 팀을 옮기거나 이런 거를 할 때도 새로운 도전을 할 때도 약간 이런 기준으로, 그러니까 어떤 기준으로 삼아야 되는가가 막 기준이 저 스스로도 흔들릴 때가 있는데 그때 이런 글을 읽으면 아, 역시 재밌는 걸 다시 선택하는 게 맞겠구나라고 하면서 하고 그러면서 약간 본인도 즐겁고 세상을 또 즐겁게 할 수 있는 직업, 그게 노희경 작가님의 작가로서의 직업관이고 저도 이제 좀 그런 걸 따라가려고 감히 노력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laughs>
어찌 보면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 아까 바이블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어차피 인터뷰 하셨고 또 이 책을 당시 좀 오래되긴 하셨지만 편집하는 과정에서 또 여러 번 재차 탈고하고 하는 과정에서 많이 이렇게 읽고 보셨을 거란 말이에요.
음.
수도 없이.
네.
그럼에도 이것을 또 읽으신다는 것은 상기용이네요.
그쵸.
나를 다잡기 위한
맞아요.
네.
정말 바이블이네요.
네.
<laughs>
그만큼 오래 두고 볼 가치가 있는 책이고요. 그냥 단순히 즐기라고만 또 허황된 얘기가 아니라 또 노희경 작가님이 즐기려면 그만큼 희생도 필요하다.
네. 네네네.
라고 현실적인 말까지 해주셔서 더 궁금하신 분들은 책 읽는 청춘에게를 통해서 <laughs> 확인해 보시면 될
네.
네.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자, 두 번째는 차승재 대표님, 차승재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 당시 대표님이셨고요.
제작사, 네, 대표님, 네.
네, 지금 교수님도 하시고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차승재 대표님은 뭐 제가 20대 초반에 영화를 되게 좋아했었는데 시네마 키드처럼 막 하루에 한 편씩 보고 그럴 때가 있었는데 막 대한민국 뭐 영화인 파워 넘버 원 하면 항상 오시던 분이 차승재 대표님이었고요.
음. 음.
네네네.
되게 사실은 마초적인 이미지에 무서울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실제 만났을 때 전혀 다르고 되게 다정하고 되게 좋으신 분이어서 놀랐고요.
음.
가장 약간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을 20대가 꼭 해라라고 하면서 흔히들 이렇게 스펙에 대한 거를 쌓으려고 하는데 20대가 생각하는 스펙이 남들한테 약간 과시하기 위한 스펙인 경우가 좀 많은데 오히려 그런 거보다 한 인간의 관점에서 약간 내가 누구인지 깨닫고 자신의 존재에 대한 확신을 갖는 것이 진정한 스펙이다라고 했고 그 스펙을 찾게 되면 오히려 그 이후에도 오류에 빠지지 않고 이렇게 한 길을 후회 없이 갈 수 있다라는 얘기를 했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이 되게 어떻게 보면 뻔한 말이고 여기저기 들리는 되게 뻔한 말인데 저 같은 경우는 직접 인터뷰도 하고 했기 때문에 뭔가 20대 때가 썼던 글을 30대 때 돌이켜서 봤을 때 아, 내가 옛날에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잊고 사는 약간 이런 가치들에 대해서 되새길 수 있는 말들이 있어서 이 두 작가님의 이런 말들을 지금도 약간 바이블처럼 계속 지속적으로 읽으면서 읽을 때마다 또 새롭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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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음.
계속 잊어서 그런지 계속 새로워서 계속 읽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참 이게 들으면 들을수록 이 책을 당시 쓰셨던 공조분들 함께 작업해 주셨던 그 책꽂이 분들께 정말 의미가 크고
네.
음.
특히 지금 선우 작가님께 의미가 엄청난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걸 텍스트로 읽으면은 일단 뭐 물론 그런 분들은 이 방송을 또 들어주시면 또 함께 또 공감해 줄 수 있는 그 부분의 영역이 좀 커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텍스트 그러니까 이거를 이 방송을 안 들으신 분들이 그냥 텍스트로만 접하셨던 분들은 느낌이 다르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그럴 수 있죠. 예.
네, 그러니까 선우 작가님께서는 그 당시에 인터뷰했던 그 당시의 것까지 같이 떠올리시는 거예요.
음.
책을 보시면서.
맞아요. 음.
아, 네, 궁금하네요. 저도 지금 <laughs> 다 못 읽었는데 네, 얼른 빨리 완독하고 싶습니다.
네.
재밌는 건 자꾸 제가 시간을 거슬러 가는데 또 이거를 쓰셨던 그때 분들은 대학생이잖아요. 근데 지금 다시 돌아보실 때는 사실 또 그때 그분들이 해주셨던 약간 비슷한 동년배가 된 분도 계실 거고 이제는 그러니까 또 누군가에게 뭔가 한마디를 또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네. 네.
그렇죠.
입장이 있단 말이에요.
아, 네네.
그래서 책 읽는 청춘에게 우리 선우희성 작가님 1편의 이제 마무리는 저희가 이제 인터뷰를 똑같이 드리는 거예요.
네. 네.
이제 30대 어느 정도 작가로서 또 직장에서도 인플루언서로 활동을 영향을 미치는 훌륭한 분이시니까 또 지금의 20대에게 똑같이 해주고 싶은 말과 추천해주고 싶은 책이 있으시다면.
네. 네. 네.
이 책의 22번째 명사로서.
<laughs> 네.
네. 우선 제가 감히 뭐 <laughs> 20대 분한테 무슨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요. 근데 어떻게 보면 되게 뻔한 얘기인데 제가 맨 처음에 했던 얘기 있잖아요. 처음에는 뭔가 결과만을 쫓아서 되게 많이 열심히 살았었는데 앞도 뒤도 돌아보지 않고 앞만 보면서 달렸던 적이 있었는데 뭔가 그 과정, 꿈을 계속 지속적으로 꾸고 그 꿈을 꾸기 위해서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를 찾고 그거를 향해 가는 과정 자체를 좀 사랑하게 된다면 오히려 행복하기도 하고 어쩌면 그게 더 저 같은 경우는 그게 더 결과적으로도 훨씬 좋더라고요. 그래서 결과도 잡고 과정의 행복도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런 20대 청춘에게 추천하고 싶으신 책이 있다면, 내 책.
아, 네. 네. 네.
<laughs> 내 책.
<laughs> 책 읽는 청춘에게 네.
<laughs>
그러면 제일 좋을 것 같고요. 제가 굳이 추천을 한다면 책 읽는 청춘에게서 차승재 님께서 추천했던 책인데 적절한 균형이라는 소설책이에요.
너무 하시는 거 아니에요, 지금?
네.
그 책을 추천하시다니.
네.
<laughs> 왜냐?
<laughs> 또 왜요?
<laughs>
아시죠, 책?
아, 저는 읽어서 아는 거예요.
아셔서 하시는 거예요. 네.
네.
네, 이 책이 한 거의 일반 책이 3권, 3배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좀 그런 부분에서는 좀 죄송스럽긴 하지만 저도 처음에 사실 예, 거의 900페이지 정도 되는데 뭐 상당히 인도의 불가촉 천민에 대한 이야기인데
900페이지래요. 900페이지.
보통 베개로 쓰일 수 있는 두께죠. 네.
<laughs>
뭐 힘드실 때는 언제 어디서나 두고 머리맡에 두고 베개로 쓰셔도 좋고요. 불가촉 천민에 대한 이야기인데 그런 거에서 삶에 있어서 약간 좀 적절한 균형을 어떻게 찾아야 되는가에 대한 메시지도 있고 그리고 어떤 나보다 훨씬 힘들 수 있는 그런 사회적 약자의 삶에 대해서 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우리가 지금 되게 20대 분들이 힘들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실제로 힘든 것도 많지만 오히려 그런 더 낮은 곳에 있는 분들의 처절한 이야기를 좀 들으면서 거기서 느낄 수 있는 뭐 어떤 약자에 대한 시선이나 이런 것들을 볼 수 있어서 20대 분들이 그걸 본다면 적절한 균형을 찾으면서 삶의 균형을 찾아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요.
자, 이젠 또 하나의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 되신, 당시에는 대학생 책꽂이의 회장으로 <laughs> 활동하셨던 선우희성 작가님께서 이제 10년이 지난 지금 또 그 지금 당시 20대들에게 해주고 싶은 이야기와 추천해주는 책 적절한 균형 해주셨어요.
네.
좀 감회가 새로우시겠다.
이 책을 인터뷰할 때는 제가 이 책을 추천하게 될 줄은 몰랐는데 사실 저도 똑같이 그냥 제목만 보고서 출판사에서 책 찾았거든요.
음.
그래서 처음에 그 책을 마주했을 때 정말 이 책을 추천하신 건가 생각을 좀 해서 다른 게 있나 계속 찾아봤고요.
네.
현실을 부정하고 싶어서 그래서 이 책을 거의 막 엄청 오랫동안 읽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랬지만 이게 책이 어느 정도 한 100페이지 정도 지났을 때부터는 되게 순식간에 읽었었거든요.
음.
그런 어떤 것들도 생각이 나고 그렇게 제가 읽을 수 있을까 고민했던 책을 또다시 추천하니까 더욱더 감회가 새로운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네, 어차피 뭐 여러분 이 방송 들어봐 주시는 분들 자체 뭐 물론 보시는 분들은 좀 불특정 다수 분들께서 좀 보실 수 있으신데 들으시는 분들은 또 이 카테고리를 도서, 이 문화예술, 이 콘텐츠 카테고리에서 찝어서 들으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좀 이 관심 분야가 딱 이쪽에 계실 거란 말이에요. 네, 유의미한 추천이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이렇게 선우희성 작가님과 첫 번째 책, 책 읽는 청춘에게 이야기 나눠봤고요. 사실 이제 작가님에 대한 저서와 그리고 이야기는 사실 2편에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네.
네.
2편에선
저희가 뭐 따로 이렇게 마무리하지 않고 바로 이어서 예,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또 시간도 시간이고.
네.
그래서 여러분들 예, 이번 134페이지죠. 마무리로는 책이 이렇게도 만들어질 수 있다. 네, 이렇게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궁금함이 저는 지금 무궁무진한데.
<laughs> 한 번 더 나와주세요.
<laughs>
아, 네. 언제든 좋습니다.
<laughs> 그때 미완성님 모실게요.
네.
아, 그러면은 꼭 오겠습니다.
네.
네.
꼭 모시겠습니다.
<laughs> 네.
네. 자, 아마 뭐 다음 편에서도 이어서 이야기하겠지만 저희 뭐 들어봐 주시는 분들은 다음 주에 들어봐 주실 텐데 저희는 이어서 방송을 하고 있거든요.
네.
뭔가 좀 더 이 작가적인 이야기 뭐 그런 쪽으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134페이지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저희는 자연스럽게 마치 일주일 뒤에 만난 것처럼 135페이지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일주일 만에 뵙습니다. 135화 당신의 생각이 책이 됩니다. 방송으로 찾아뵙고 있습니다.
네, 태피디입니다.
거짓말쟁이. 전 안디입니다.
네, 거짓말이 아니죠. 진짜 135페이지 한 페이지가 넘어왔어요 지금.
맞아요.
네, 여러분들 듣고 계신 방송 창작 집단 이상공작소에서 만든 팟캐스트 인터넷 방송이죠. 이 목소리로 써내는 방송, 그러니까 목소리로 한 페이지 한 페이지, 그래서 저희의 성장기, 이상공작소라는 단체의 성장기를 목소리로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네, 지난주에 이어서 저희 선우의성 작가님 계속 뵙고 있습니다.
네. 작가 인터뷰로 꾸며지고 있어요.
네,
지난번 책 같은 경우는 사실 굉장히 진짜 우리 당신 책의 선배 같은 느낌이라서 실제 출간물로 밝혀진 선배 같은 느낌이라 한번 어떻게 출간이 됐고 어떻게 기획이 됐고 했는지 초점을 맞췄다면 이번 주는 우리 선우희성 작가님에 대해서 한번 초점을 맞춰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페이지로 또 새롭게 듣고 계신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 다시 한번 <laughs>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아, 네. 자기소개는 아까랑 비슷하게 가면 되나요? 네.
네네네네. 똑같이 해주셔도
편하게, 네, 편하게.
똑같이 하면 될까요?
괜찮아요.
네.
자,
네.
아, 혹시
134페이지는
<laughs> 아니, 외우지 않았는데.
외워오셨나요? <laughs>
왜냐하면 134페이지는 안 듣고 이것만 들으시는 분들이
아, 예.
그렇죠.
계실 수 있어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럴까봐 네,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이
네.
<laughs>
들었습니다. 네, 뭐 자기소개 하겠습니다.
네.
네, 편하게.
네, 안녕하세요. 저는 뭐 IT 회사를 <laughs> 다니고 있고요. 동시에 좀 작가가 되기 위해서 좀 고민을 좀 지속적으로 많이 하고 있는 선우의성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4권의 책을 좀 참여를 했었는데 책들이 다 분야가 되게 다양해요. 그래서 IT 책도 있고 인터뷰 책도 있고 여행 책도 있고 이렇게 다양한 것들을 봤을 때 역시 제 특성을 보여주는 게 아닌가, 중구난방 같은 그런, 저를 한마디로 요약한다면 중구난방인 것 같은 그런, 네, 선우의성입니다.
네. 자, 그래서 두 번째 시간은요. 이렇게 앞에 놓여 있는데 제 앞에는 모바일 트렌드 2019. 제가 읽어야 됩니다. 저 5G 너무 모르거든요. 지금 우리에게 5G란 무엇인가?
네.
네, 제 앞에는 가봤냐 동남아, 이게 여행 관련된, 네,
네, 네. 네, 여행 에세이입니다.
네. 사실 <laughs> 진짜 되게 독특하죠.
네. 네. 네.
한 사람이 썼는데, 그러니까 분야가 너무 사실은 <laughs> 뭔가 느낌이 달라서.
네.
인터뷰.
<laughs> 유명인사 인터뷰, 여행기, 다음에 지금 우리에게 5G란 무엇인가.
네.
자, 그래서 어떻게 이 책들을 쓰게 되셨는지 하나하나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네.
자, 그럼 먼저 가봤냐 동남아라는 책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먼저 해볼게요.
아, 네. 그리고 제 지금 궁극적으로 약간 꿈꾸는 게, 제가 쓰면서 되게 행복한 게 사실은 에세이고, 여행을 되게 좋아해서 여행을 1년에 최소 4번에서 뭐 그 이상 정도 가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아.
그래서 에세이를 되게 좋아해서 쓰고 싶었지만 도전해보지 못했던 책이라, 사실은 뭐 이 책은 상당히 여러분이랑 같이 써서 저는 일부를 참여했던 책이고, 그리고 개인적으로 의미가 깊은 건 제가 제 여자친구를 작가로 트레이닝 시키고 있거든요. 네.
현재,
오.
네네.
네.
그래서 트레이닝을 시키면서 같이 참여했던 첫 번째 책이어서 좀 의미가 깊은 여행책이고요. 지금 현재 사실 제가 개인적으로 쓰는 여행 에세이가 하나 있고 여자친구랑 같이 쓰는 커플 여행 에세이도 동시에 지금 집필을 하고 있어서
아.
좋다.
네, 좀 앞으로는 에세이에 좀 집중을 하고 싶다라는, 중구난방이 아니라 어떤 선택과 집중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좀 쓰고 있는 책입니다.
예, 여러분들 지금 편만 먼저 들어봐 주신, 뭐 봐주시는 분들은 지금 이어서 보시고 계실 테지만 선우희성 작가님 지난 방송 들어봐 주시면 질문 유발자입니다.
네.
네, 방송이 저희가 준비했던 대로 지금 흘러가고 있잖아요. 이게 질문이 한 또 7개가 있는데
네.
<laughs> 자, 한 번에 또 하실 거예요?
아니요. 하나만 한번 여쭤보려고.
<laughs> 네네네네.
나눠주세요. 네.
여자친구분을 이제 작가로 이제
<laughs>
네.
이렇게 트레이닝을 시켜주고 계신다고 하셨는데 원래는 그럼 작가 활동을 안 하시는, 그러니까 그 분야와 무관하신,
네. 네, 저랑 똑같이 회사원이고요.
아 혹시 이렇게 질문이 계속 꼬리에 꼬리를 뭅니다.
네. 네네네.
사내연애.
아, 사내는 아닌데, 네, 그냥 비슷한 업계입니다.
아, 네네네. 동종업계. 네, 유사 분야.
네, 네,
네.
아, 혹시 책꽂이 멤버 중에 한 분?
네.
아,
아, 그렇진 않고요.
아, 이렇게 질문이 계속
네,
<laughs> 아 네.
샘솟죠. 네.
네, 네.
<laughs>
그래서 뭐 여자친구랑 여행도 되게 많이 다니고 저랑 되게 여행 메이트이기도 하거든요.
네.
뭐 여자친구이자 베프이기도 한 부분이 있어서.
그러니까 그럴 수는 있어요. 제가 질문을 드린 요지가 왜거든요.
네. 네네네.
왜 작가로서 함께 그렇게 또 책을 내고 싶으신 건지.
아.
네네네.
음.
우선은 같이 여행 메이트이기도 했고, 여자친구가 예,
네. 아, 그럼 여행만 다니시지. 왜 괴롭혀요?
음.
책을 쓰게.
<laughs>
안 쓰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여행에 대한 관심이 되게 많고 또 되게 어렸을 때부터 이런 감성적인 활동들을 많이 하고, 그래서 뭐 이제 모델 활동, 아역 모델 활동도 하고 이렇게 했었어가지고 다양한 활동도 했었어서 좀 그런 감성들이 좀 발달했다는 생각이 들어서 아, 이거 원석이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음. 음.
저보다 훨씬 <laughs> 글을 잘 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 제가 제안을 했는데 또 덥석 물더라고요.
아.
또 하고 싶었다고.
오호.
그래서 지금 돌이켜보면은 안 물 줄 알았다는 생각도 조금 들었었는데 덥석 물어서 그때부터 저도 좀 시간을 내서 계속 트레이닝을 하고 주말에 만나서 같이 책도 쓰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약간 지난 페이지 134화 방송에서 이제 책 읽는 청춘에게 인터뷰 관련 책 기획하신 이야기, 또 책꽂이라는 그 단체라고 해야 될까요?
부럽다.
조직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이렇게 만드시면서도 이제 리더십 저희가 얘기 나눴었는데 <laughs> 기획자적 관점, 기획력이 좀 있으신 것 같다는 생각이
아, 네.
음.
또 문득 들어요. 또 그 연애를 그렇게 아, 이게 여자친구는 약간 피곤하실 것 같은 건, 야, 장난입니다.
연애도 마치. <laughs> 음.
네.
음.
여자친구를 기획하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근데 되게 좋은 거잖아요.
네.
사실 제 로망이었어요. 약간 좀 선점을 당한 것 같은 느낌. 근데 사실 선우희성 작가님 이전에 너무 많은 분들이 나와서 원래 제 꿈이 그랬어요. 저는 나중에 결혼을 하면 남편하고 세계 여행하면서 책 쓰고 싶었거든요. 같이. 근데 어, 네, 근데 이미 많은 분들이, 그쵸, 많은 부부들이 그렇게 하시고 또 가족 단위도 많이 하시고 뭐 부녀, 모녀, 뭐 부자, 모자 관계 많이도 나왔는데 사실 또 이런 거 있잖아요.
제 꿈입니다. 제가 선점하려고. <laughs> 네. 아, 네. 맞아요. 네.
원래 연인끼리 같이 일하는 게 또 쉽지가 않은데도 요렇게 하시는 거 보면은 너무 행복하실 것 같아요.
아, 그쵸. 네. 뭐 행복합니다. 네.
뭐지?
<laughs> 행복합니다.
<laughs>
네.
아, 지금 얼른 다시 책 얘기로 돌아오죠.
<laughs> 네.
네.
<laughs> 여행 에세이입니다.
네.
가봤냐 동남아.
네네.
그 저자가요, 여행 작가 프로젝트라고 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모여서 이렇게 쓰신 책이잖아요.
네. 네.
그럼 여기에 아까 말씀하신 여자친구분도 같이
52분.
뭐 제가 좀 같이 쓰자고 이것도 좀 제안을 먼저 했고요.
음. 음.
뭐 사실은 되게 여러분이 써서 제가 뭐 말하기 좀 부끄러운 부분도 있는데 이게 뭐 이거 여기도 이제 SNS 상에서 어떤 작가 프로젝트라는 곳이 따로 있고 거기서 모집을 따로 하고 그리고 여기도 이제 여행 플랫폼처럼 글을 쓰는 곳이 있거든요.
네. 음. 음.
그래서 여기서 그냥 일상적으로 글을 쓰고 올리고 사람들의 반응도 확인하고 해보면 좀 글 쓰는 거에 있어서도 발전되지 않을까 해서 같이 쓰자고 좀 제안을 했었습니다.
어. 아, 그럼 먼저 SNS에서 이 가봤냐 동남아를 쓴 여행 작가 프로젝트라는 모임을 알게 되시고 거기서 이제 출발하신 거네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뭐 지금 여행 작가든 작가에 대한 좀 도전을 하고 싶은 분들이 많이 듣는다고 들었는데 SNS를 열심히 뒤져보시면 <laughs> 이렇게 좀 모집하는 분들이 꽤 있고 제가 모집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음. 음. 어.
제가 지금 또 쓰고 있는 아이디 책 중에 제가 모집을 해서 출판 계약을 한 것도 있고 이런 식으로 저도 모집을 하고 그 외에 저랑 비슷한 생각을 하는 다른 분들도 지금 열심히 모집을 하는데 어쩌면 모으고 싶은데 잘 안 모이는 경우도 있고 근데 반대로 그 쓰고 싶은 분들도 많을 텐데 이렇게 좀 여러 명의 공조로 쓰는 프로젝트들이 꽤 많이 있기 때문에 찾아보시는 것도 좋은 팁일 것 같아요.
네네네. 음. 음.
네.
보통 지금 저희가 지금 지난 방송에서도 그렇고 오늘 방송에서도 그렇고 계속 뭔가 나오는 키워드들 또 방향이 좀 뭔가를 만드시고
음.
네.
조직하시고 기획하시고 <laughs>
<laughs> 되게 거울을 보는 것 같아요?
아니요, 저는 이 정도까지는 아닙니다. <laughs>
<laughs>
네.
아, 제가 뭐 배울 게 많을 것 같아서 정말 아까 지난주죠.
음. 음.
들어봐 주시는 분들은 지난주 예, 안디님께서 말씀하신 제 눈이 반짝거린다고. 지금 저 사실 지금 굉장히 피곤하게 지금 반차 내고 지금 올라왔거든요. 멀리서 제가 이게 직장이 좀 멀다 보니까 지하철에 낑겨서 기차에 낑겨서 이렇게 올라왔는데 아, 이제 초반에 사실 제가 맹했어요.
음.
네, 근데 지금 파닥파닥 지금 <laughs> 일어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만드시는 그런 이야기들.
음.
그래서 이 지금 가봤냐 동남아 같은 경우에 기획이 그렇게 최초.
음.
주안영상미디어센터는 마을 방송을 위한 공간입니다. 누구나 미디어를 제작할 수 있도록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으며 여러분이 직접 방송에 참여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즐거운 미디어 세상, 마을 방송의 모든 것. 주안영상미디어센터에서 만나보세요.